할렐루야, 동탄 순복음교회 김혜인입니다. 저를 이곳에 불러주시고 은혜의 간증을 나누게 하신 우리 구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 가정에서 태어나 어릴 적 병으로 돌아가신 어머니의 일로 힘든 시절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한 채 제사를 지내고 아버지로부터 받은 상처들로 마음 붙일 곳 하나 없는 시간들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이천팔 년 공부방 선생님의 전도로 들어본 적도 없는 하나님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성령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있게 된 것은 변화된 담임 목사님과 강사님들의 삶을 듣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지상 명령을 발견하시고 사모님과의 변화된 관계, 올바르게 자라는 자녀들의 모습을 보여주실 때마다 제 마음속에는 목사님이 만나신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다. 내 인생도 하나님은 반드시 변화시키실 것이다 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중고등학생 시절에 제일 하고 싶었던 것은 내가 오고 싶을 때 언제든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 하루 종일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생이 되자마자 사 년 내내 공강 시간만 생기면 어떻게든 교회를 왔습니다. 시간이 없는 날에는 성전 일 층 현관문만 만지고 가면서 이따 저녁에 또 오겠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날에는 기도실에 와서 엉덩이만 붙였다가 바로 나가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저 성전에 잠시라도 올 수 있다는 것이 좋았고 집도 학교도 세상 어느 곳도 쉴 곳이 없었기에 아버지의 집은 저의 유일한 쉼터였습니다. 남들은 성인이 되면 술을 먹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또래들이 다 하는 세상의 것들을 저는 할 수 없도록 지켜주셨고 나중에서야 그런 환경을 통해 악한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첫 직장이 교회와 멀지 않아서 매일 한 시간까지도 기도하고 출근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예수님의 지상 명령은 제자를 양육해서 말씀을 먹이고 순종을 배우게 하여 다시 제자를 세우게 하는 하나님의 가장 선하시고 확실한 생명의 방법이었고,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리더에게 순종하는 훈련이 나를 가장 살릴 수 있는 핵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지상명령에 가는 길에 담임 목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아서 저의 육신의 눈으로 사람의 말로 들어 괴로웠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리더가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마귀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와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는 것에 총력을 다해 공격했고, 저는 수없이 속고 넘어졌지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는 로마서 팔 장 육 절의 하나님 말씀을 힘입고 그 생각과의 싸움을 이어나갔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허락한 리더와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만 내가 살아날 수 있으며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도와 제자교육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육신의 생각과 싸움을 하면 할수록 그런 육신의 생각이 올라올 때는 더욱더 담임 목사님과 강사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 절대 복종해야만이 나의 영이 회복되고 삶이 형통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항상 이기면서 지금까지 온 것은 아닙니다. 성전을 오는 길은 쉽지 않았고 끊임없는 가정의 핍박에 지친 시간들을 보낸 적도 많았습니다. 저의 눈에 저의 청년 시절은 믿음이 안 자라는 것 같았고 도대체 언제쯤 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지 하나님께 투덜거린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도 가장 놀랍고 감사했던 것은 제자교육과 기도 자리를 지켰던 학창 시절의 모든 시간들이 성인이 된 저를 세상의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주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교회에서 가까운 직장을 허락하시고 회식의 술자리를 피하게 하시고 좋은 상사를 만나게 하시는 등 세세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지상 명령을 수행하는 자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알려주고 계셨습니다. 작년에 강사 직분을 허락하시면서 지상 명령과 복음을 위해 내 삶을 드려보겠다 다짐하던 때에 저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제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가장 좋은 선물을 주셨습니다.
만나자마자 하나님의 선물임을 감동으로 알게 하신 형제를 교제한 지 오 개월 만에 결혼하게 하셔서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감사한 결혼 생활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어릴 적부터 들었던 말씀 중에 가정의 저주를 풀기 위해 내가 아내로서 해야 할 것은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는 말씀을 붙들어서 나의 본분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이었고 서로 사랑하며 귀 여기기에도 부족한 아름다운 가정을 허락하셨습니다. 저의 삶 속에서 지상 명령을 수행하는 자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예수님의 약속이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 것을 눈으로 보게 됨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지상 명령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깨닫게 된 것은 단순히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닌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어느 때나 바라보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집중하면서 그것을 방해하는 모든 육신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만이 유일한 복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지상 명령을 발견하시고 한 영혼이라도 살길 바라셔서 삶을 다해 좁고 협착한 생명길을 밟고 계신 손문수 담임 목사님과 말씀과 기도로 제자를 살리시는 스승 되시는 이민주 강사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